안녕하세요. 7월 16일 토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장기 관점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A, B, C wave로 보고 있고 이 C wave를 임펄스 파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뉘는데 1에 2에 3에 1에 2에 3에 4에 3에 5파가 엔딩으로 다 끝나서 이제 여기 24,000 아니면 여기 매물대 29,000까지 올라가는 관점 하나가 있고요. 1에 2에 3에 1에 2에 3에 4에 3에 5파가 다시 1에 2에 3에 4에 5파 하락이 남았다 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만약 이게 내려가게 된다면 여기 16,400 요 정도, 여기 지금 물 먹은 부분 여기 있죠. <clears throat> 여기는 봐야 해요. 왜냐면 이 물 먹은 부분을 받아줄 수도 있고 안 받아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그 봉이랑 차트를 봐야 해요. 그래서 그 코인나우 어플 같은 걸 설치하셔서 여기 알람을 한 여기 지금 전 저점 있죠. 여기 전 저점에 지금 전 저점이 17,622잖아요. 한 17,000 여기서 200 더 위로 잡아야겠죠. 왜냐면 빠졌다 갑자기 확 오를 수도 있으니까요. 17,822에 알람을 걸어놓고 그 가격에 도달한다면 그때부터는 저는 잠을 안 자고 계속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꽤나 좋은 롱매수 자리거든요. 왜냐면 1에 2에 3에 4에 3에 5파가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고 여기 일봉 상승 divergence가 뜨거든요. 꽤 괜찮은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 좀 거래량도 좀 있고요. 누군가 여기서 받았다는 소리겠죠? 아니면 팔았다라는 소리인지, 저는 이 4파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건 처음 봤어요. 자, 그러면 지난 관점을 한번 볼게요. 지난 관점은 이제 여기를, 어제 관점은 여기를 1에 2에 3에 4에 5, 여기가 이제 1파가 끝났고 여기를 618 조정을 받았다. 그래서 이제 1에 2에 3에 4에 5 이렇게 보는 관점 하나랑, 여기가 A, B, C wave로 diagonal 패턴이 나와서 하락을 보는 그 관점을 봤었죠. 자, 여기가 이때는 여 모양이 안 나오고 이렇게 봤었어요. diagonal을 이렇게.
이렇게 봤었어요. 하지만 여기 추세선 떨어지고 다시 올라왔죠. 이 추세선은 틀렸습니다. 이 추세선은 아니었고, 저도 자, 그 만약에 저는 어제 여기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잡아서, 여기서 잡아서 이 부분에서 물렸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왜 자면 안 되고 손절을 준비할 시간을 해야 나를 좀 볼게요. 왜냐면 다음에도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는 왜 여기서 반드시 손절을, 지금 비가 많이 오죠? 빗소리가 좀 제법 들릴 것 같아요. 여기가 이 1회, 2회, 3회, 4파 조정이 이후에 여기 1, 2, 여기를 좀 더 자세히 볼게요. A, B, C, D, E 웨이브 조정이 일어난 후에 1회, 2회, 3회, 4회, 5 라고 카운팅을 했을 때 이 5파의 연장 가능성을 절대 배제해서는 안 돼요. 자, diagonal에서 받을 때, 근데 보통 diagonal에서 여기서 지금 1파, 5의 1파, 그리고 5의 2파, 5의 3파로 쭉 올라가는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까지는 RSI divergence가 걸렸잖아요. 여기까지는 기울기가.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하락하던 게 다시 상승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충분히 뚫을 시나리오도 생각을 해야 해요. 왜냐면 이게 5에 1, 2, 3으로 치켜 올리면 이 diagonal 관점은 폐기를 해야 하고 반드시 여기를 뚫는 봉이 나온다. 여기에서 하락형 음봉이 아니라 이 하락형 음봉을 다시 채워준다. 다시 채워준다. 그래서 뚫는다. 반드시 손절해야 합니다. 왜냐면 5의 3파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저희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다음번 diagonal도 나올 때도 이렇게 1, 2에 3의 가능성이 보이는 이러한 상황이 나오면 반드시 여기서는 자면 안 되고 손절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여기서 왜냐면 5에 3파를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트 모양은 좀 기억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차트 모양의 패턴에서 여기서 숏을 쳤다가 관점이 틀려서 이 5에 3파를 맞는, 5의 연장 파동을 맞는 경우를 제가 몇 번 맞았었어요. 그렇기 때문이고, 하지만 전 여기를 지금은 ABC 관점으로 좀 보고 싶은 게, 여기 조정이 ABCA에 0.5 조정이 일어났죠. 그래서 여기가 B, 그리고 여기가 AB. 자, 여기를 다시 할게요. 여기를 이렇게 지금 나온 것 같고요. 여기가 A, B, C, D, E로 C wave가 끝났다고 생각이 들고, 여기서부터 그러면 A파 여기죠. A파, 그냥 좀 그릴까요? 아침인데 머리가 좀 복잡하니까 여기부터가 A파, 여기에 B조정이 일어나고 C wave가 이렇게 약간 좀 rising wedge인데 좀 기울기가 좀 있는 rising wedge를 그렸다고 판단이 좀 들어요, 지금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올까를 판별했을 때 지금은 아직 여기 추세가 ABC가 아니라 그냥 여기까지가 한 추세로 보여져요. 여기까지가. 그래서 여기는 좀 의미가 없고, 여기는 의미가 없고, 여기가 A, B, C wave로 나올지 아니면 1, 2에 3, 5로 나올지를 봐야 합니다. 아니면 아니다. 아, 난 지금 좀 쫄려. 나는, 아, 쫄려? <laughs> 야, 나는 여기가 1, 2에 여기까지를 지금 나는 임펄스로 보고 있고, 1, 2에 3에 4, 5가 나온 것 같고, 여기서부터 다시 4파 조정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 여기가 A, B, C, D, E wave로 나오고 다시 올라갈 것 같아 라고 볼 수도 있어요. 저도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봤을 때 1, 2가 0.5 조정이 나왔다고 반드시 AB는 아니고 1, 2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그 가능성은 좀 낮은데 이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그리고 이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 이 3파 diagonal은 좀 3파, 5파가 좀 구겨져서 나올 때가 있거든요. 따라서 여기서 정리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정리하셔도 저는 꽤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 반을 정리하되, 아, 어제 여기서 잡았으면 좀 더 괜찮았죠. 왜냐면 여기서 잡았으면 여기를 딱 이 본절가를 걸어두는 그 라인이 바로 이, 그럼 ABC 관점의 무효화 지점과 딱 맞는데, 저같이 이렇게 어중간한 데서 잡으면 여기서 손절이 나니까 좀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차트를 좀 계속 봐야 하는데, 자, 그럼 지금 관점은 저는 두 가지로 나뉜다 봅니다. 왜냐면 아니, 저는 좀 확률이 7대 3으로 보는 관점은 이거예요. 여기가 이제 A, B, C wave로 간다라는 관점. 아니 근데 0.5 조정이 아니라 왜 여기를 보냐. 자, 여기로 봤을 때 그냥 VPVR로 볼게요. 그냥 여기가, 자, 여기 이렇게 하고 그 매물대 잘 안 보일 땐 그냥 이거 키면 되거든요. 여기가 딱 여기 지점이에요. 아, 여기서 한번 롱숏의 싸움이 일어나겠다 해서 A, B의 C wave로 가겠다라고 생각이 한번 대략적인 예측이 되고요. 여기 0.5 조정 받고 아니면 여기 1.618, 여기. 근데 이거는 여기 파동을 좀 봐야 합니다. 이 관점 하나가 있고요. 저는 이게 좀 7대3 메인 관점이고요. 다만 이거에 1, 2에 1, 2에 1, 2, 3로 올라가는 관점, 아니 뭐래, 1, 2, 3, 4, 5로 올라간, 잠시만, 아니지. 이게 아니라 요거는 1, 2, 1, 2, 3, 4에 1, 2, 3, 아니 1, 2, 3, 4, 5에 한 파동이, 아, 정정하겠습니다. 이게 4파 조정이 아니라 이 관점은 여기서 여기를 만약에 뚫을 때 손절을 고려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3의 1파가 될 수 있거든요. 3의 1, 2, 3의 1, 2, 3으로 올려갈 수 있어요. 이 올려치면 이 파동은 맞으면 위험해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는 그냥 여기를 로스로 걸어두시는 게 나아요. 여기는 위험한 자리예요. 차트를 계속 보지 않는 이상 여기 지금 21,206이잖아요. 21,210 정도의 로스가를 걸어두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렇게 보고요. 이 관점 하나가 있어요, 지금은. 그래서 여기가 지금 과연 1, 2, 3, 4, 5로 떨어질지, 아니다. ABC로 올라갈 거다. 이 관점 아니다. 자, 이거 두 개 일단 있고요. 지울게요. 지우고 아니다. 1, 2에 3, 4, 5로 하고 3파 훨씬 크겠죠. 여기가 다시 1, 2, 3, 4, 5다. 왜냐? 왜 여기 이제 여기를 뚫잖아요. 여기를 뚫으면 이거 여기 지금 매물대가 없어요. 여기 매물대가 없거든요. 여기 이거 매물대 없잖아요. 이거 여기 부분은 위험해요. 왜냐면 이 매물대가 없으면, 아, 여기 살짝 있기는 한데, 왜냐면 이거 이렇게 고양이 패턴 만들면서 쭉 올려서 여기 매물대를 retest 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그러면 만약에 여기를 뚫을 때 여기서 롱을 본다면 반드시 여기에서 여기 부근에서 분명 걸릴 거거든요. 여기 파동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보면서 돌파 롱을 보는 것도 좀 괜찮은데, 아직까지 그건 먼 이야기고 그거는 좀 더 파동이 진행된 후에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나스닥 차트 한 번만 볼게요. 나스닥이 지금 15분 봉으로 볼까요? 여기가 ABC에다가 ABCA 삼각수렴의 B에 C웨이브로 올라가는 관점 하나 이 있고, 아, 그거 다 모르겠다. 이게 지금 저는 임펄스 파동처럼 보여요. 1, 2에 3, 4에 5로 보이거든요. 그럼 382까지 조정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1, 2에 이거 3로 쏟을 수도 있는 자리라고 보고, 이 나스닥이 지금 여기 오늘 임펄스 파동을 그려줬기 때문에 오늘 봤었을 때는 잠깐의 하락 이후 상승이 좀 남았지 않나, 아니면은 삼각수렴 패턴. 근데 이게 지금 임펄스로 그려줘서 이 비트코인 숏 포지션을 너무 고집하는 건 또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나스닥이 임펄스를 그려줬기 때문에 1, 2에 1, 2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